짬내기 쉽지 않은 휴일을 그냥 흘려보내기는 아쉬워 아이와 갑천을 돌아보기로 합니다. 오늘의 경로는 가수원, 괴곡동, 흑성리, 원정리, 계룡시, 밀목재, 동학사, 삽재, 유성입니다. 막 출발하는데 마치 저 좀 봐주세요 하며 들꽃들이 발목을 잡습니다. 짧게 지나가는 계절을 붙잡으려는 듯 한껏 자태를 뽐냅니다. 싱그런 봄바람 속으로 천천히 출발합니다. 갑천이 있어 너무 좋습니다. 멋진 자전거 길이 있어 행복합니다. 늘 나들이객의 쉼터가 되어주는 상부한 유원지와 노루벌 야영장을 지납니다. 잠시 쉬는 중 헬멧을 벗는 노부부의 나이가 좋기 70은 넘어 보입니다. 참외 한 개를 드렸더니 많이 고마워하십니다. 뒤를 돌아보면서 한 개 더 드릴 걸 그랬나 하는 생각입니다. 술을 담그려는지 아카시아 꽃잎을 따고 있습니다. 어릴 적에는 간식으로 먹었는데 말입니다. 잠깐 엉덩이 좀 붙이렸더니 먼저 차지한 분들이 있네요. 에라, 아예 계룡시내 가서 점심을 먹자.
비가 내리면 잠겨버리는 예쁜 다리를 건넙니다. 위왕산과 그 줄기가 펼쳐집니다. 원정동 쉼터입니다. 군데군데 이런 쉴 곳이 있어 누리길은 지루할 새가 없습니다. 부실한 아빠가 잘 따라오는지 궁금한 모양입니다. 2시를 넘긴 시간 신도안면 중식당에서 늦은 점심 식사를 합니다. 시장이 반찬이었는지는 몰라도 아주 맛있고 배부르게 먹었습니다. 계룡산을 바라보며 이어지는 상큼한 자전거길을 달립니다. 계룡대 활주로에서 폼 한번 잡습니다. 마치 나만의 경륜장인 듯 활주로 끝까지 싱싱 달려도 봅니다. 괴목정 화장실에서 세수를 하고 다시 밀목재로의 오르막을 시작합니다. 박정자 삼거리 옆 온천리를 지납니다. 이제 몸의 배터리가 방전되어 버렸습니다. 삽재 쉼터에서 고개를 떨구고 쉽니다. 덕명동과 유성을 거쳐 집이 가까워 옵니다. 오늘의 자전거 타기는 4시간 동안 약 60km를 달렸습니다.